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Forbes 기준 일 년 동안 가장 많은 돈을 번 운동선수 탑텐을 소개합니다. 십 위 케빈 듀런트, 엔비에이의 scorer로 대형 스폰서들의 사랑을 받으며 일 년에 약 일억 백사십만 달러를 벌었습니다. 구 위 오타니 쇼헤이, 엠엘비 연봉에 일본, 미국 광고까지 합쳐 약 일억 이백오십만 달러. 팔 위 카림 벤제마, 레알 마드리드에서 사우디리그로 옮기며 막대한 연봉 덕분에 일 년에 약 일억 사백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. 칠 위 후안 소토, 메이저리그를 대표하는 젊은 거포로 팀과의 초대형 계약으로 약 일억 천사백만 달러를 벌었습니다. 육 위 르브론 제임스, 베테랑이지만 영향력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. 코트 안팎 수입을 합치면 약 일억 삼천삼백팔십만 달러. 오 위 리오넬 메시, 글로벌한 인기에 미국 엠엘에스와 각종 글로벌 광고로 약 일억 삼천오백만 달러를 벌었습니다. 사 위 닥 프레스캇, 엔에프엘 쿼터백 가운데서도 최상위 연봉을 자랑하며 스폰서까지 합쳐 일 년에 약 일억 삼천칠백만 달러. 삼 위 타이슨 퓨리, 헤비급 스타답게 경기마다 천문학적인 파이트 머니를 받으며 한 해 수입이 약 일억 사천육백만 달러에 달합니다. 이 위 스테판 커리, 엔비에이 슈퍼스타로 연봉보다 광고 수입이 더 커서 총 일억 오천육백만 달러를 벌었습니다. 일 위 크리스티아노 호날두, 사우디 클럽에서 받는 초고액 연봉에 에스엔에스 파워를 앞세운 글로벌 광고까지 더해 일 년에 약 이억 칠천오백만 달러 수입을 기록했습니다. 이상 랭킹 플래닛이었습니다.